여러분들은 모두 뒤쪽을 한번 바라보시면 오늘 너무나 아름다운 한복을 곱게 차려입으신 우리 어머님들께서 입장을 기다리고 계십니다. 우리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셔서 화촉 점화를 진행해 주실 건데요. 오늘 첫 번째 입장이라 너무나 긴장하고 계실 겁니다. 어머님들이 입장하실 때 여러분 큰 박수와 환호로 힘이 돼주시길 바랍니다. 양가어머님 입장하시죠. 우리 신랑 신부가 걸어야 할 이 길을 양가 어머님께서 먼저 환하게 밝혀주고 계십니다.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화촉을 점화하기 위해 단상 위로 오르시겠습니다. 먼저 우리 신랑 측 어머니부터 화촉에 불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우리 신부 측 어머님께서 화촉의 불을 밝히시겠습니다. 여러분, 화촉의 불이 밝혀질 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제 어머님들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서로 마주보시고 집안 대 집안을 대표하여 인사하시겠습니다. 양가 어머님 서로 마주봐 주시고요. 집안 대 집안을 대표하여 인사. 이제 어머님들께서는 계단 아래로 내려오셔서 오늘 이 자리를 빛내러 오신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드리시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빛내러 오신 하객 여러분들께 양가 어머님 인사. 네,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마련된 혼주석으로 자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